케이크입니다. 저희가 이번 시간에는 거치대 어거 좀 높였고요. 액괴 한번 만들어 볼 것입니다. 일단 준비물 소개하겠습니다. 일단은 요런 아이폼 찐득이가 많죠, 지금. 아이폼 필요, 이게 근데 지금 살짝 굳었어요. 그 이유가 제가 원래 처음에는 안쪽 거 해가지고 요 퍼니폼 쓰는 거예요. 이 아이폼 퍼니폼이래. 그 갈색 사용하는 거고요. 원래 그 안쪽 거를 꺼내가지고 저 원래 반은 절반은 굳어져 있거든요. 초록색 빼고는. 저 거는 그래요. 근데 여기 제가 밖에 자꾸 놔둬가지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조금 굳었답니다. 그래도 찐득이는 아직 많아요. 쭉 늘어나요. 그래도 이렇게 찐득이 많은 거 준비해 주시면 좋고요. 꼭 이거 준비해 주셔야 되는 건 아닙니다. 색깔은 상관없고요. 마우스 애플. 저 원래 제가 요 정도밖에 없었어요. 요 통에. 근데 여기에 넣어둔 거랑 그 다음에 여기에 넣어둔 거랑 여기다 넣었어요. 그게도 별로 없었거든요. 근데 그렇고 그 다음에는 베이킹소다입니다. 추가적으로는 섞을 것과 섞을 통이 필요하고요. 섞을 거는 두 개가 필요합니다. 아, 물도 필요해요. 물. 저는 물 여기 있는 거 사용하겠습니다. 이게 아이폰 물 원래 담아놨는데 이거 다 써가지고요. 일단 섞을 통이요. 좀 지저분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거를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는 막 흐른다. 물을 넣어주세요. 좀 많이 넣은 것 같네. <clears throat> 뭔가 날리네요, 먼지가. 휴지에서 쪼가리들이랄까? 그런 거. 이런 다음에는 이 섞을 것으로 이거 깨주세요. 근데 여기 처음에는 초코볼 같이 돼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요.
요 갈색이거든요. 이거 갈색. 근데 여기 제가 조금 판 공포증이라는 게 좀 있어요. 살짝 있는데 특히 요런 거 진짜 징그러워요. 지금 안 보고 있어요. 엄청나게 징그럽지 않나요? 벌레가 있는 것 같아. 특히 갈색 판 공포증 있는 거는 요거 애벌레 같이 돼 있으니까 어우 징그러워. 그러니까 이거는 그렇게 색깔만 오려낼 때는 괜찮은데 저거 보지는 않으셨습니다. 어우 징그러워. 갈색이 제일로 징그러운 것 같아요. 어우 너무 징그러워요. 판공포증이라는 게 있거든요, 제가. 그래서 거의 아이폼으로는 많이 만들긴 만들어요. 근데 이렇게 조금 너무 징그러운 거는 많이 사용 안 해요. 연두색이랑 분홍색 이런 건 좀 사용하는데 근데 이렇게 이런 색깔에다가 이런 거는 거의 사용 안 해요. 징그러워가지고요. 이거 조금 색깔이 이상해요, 이거는. 한약 색깔이에요. 이게 실제로 보시면은요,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그런 색깔이에요. 근데 지금 그런 색깔인데, 근데 조금 달라요. 조금 더 진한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이게 좀 색깔이 이상하다 보니까 조금 싫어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네요. <laughs> 이렇게 많이 딸려오도록. 근데 이거 버리시지 마세요. 이런 거는 한 번 더 사용하세요. 이런 거 사용해도 되는데 조금 남은 거는 사용 안 하셔도 돼요. 꼭은. 조금 남으신 거는 그냥 버려주세요. 좀 만지기가 싫어요. 여기 떨어졌거든요. 지금 여기 떨어졌는데 만지기가 너무 싫네요. 싫어서 <clears throat> 일단 통에다가 이거 넣고, 우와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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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넣지? <laughs> 이렇게 해서라도 넣어야 되겠군.
색깔도 조금 징그럽고 그래서 색깔이 좀 이상하고 그래서 물 넣고 풀어주시면 됩니다. 안 보고 있어요, 제가. 이런 거 보기 싫어서. 어우, 하는 것도 싫다, 이런 거. 이런 게 차라리 낫지, 색깔 있는 것만. 이렇게 있으면 여기 이거 놔둬주시고요. 제가 섞을통 2개 필요하다고 했죠? 그럼 섞을통 하나에 근데 이거 제 출처일 수도 있어요. 근데 아닐 수도 있지만요. 이거 제 출처예요. 제가 아무것도 안 보고 했거든요. 이렇게 물풀 넣어주시고요. 소다 넣어주세요. 소다 너무 많이 넣으시면은요, 이게 뭉쳐요. 뭉치고, 그리고 이게 물기 많아져요. 이 물풀에서. 그러니까 조금만 찍어서 넣어주시면은요, 그냥 기포만 좀 많이 생길 뿐이고요. 그냥 기포만 많이 생겨요. 어쨌든. 이러시면은요, 여기에다가 요거를 물을 좀만 넣어주세요. 이 물풀과 양이 똑같이 일단은 넣어주시고요. 그럼 왠지 좀 뭉칠 듯 안 뭉칠 듯 해요. 물풀이랑 그걸 이렇게 섞어주세요. 그럼 좀 더 많이 딸려오죠. 네, 어쨌든 잘 흐르고요. 잘 흐른데, 어쨌든 그러면 소다 넣어주세요. 이렇게 조금 찐득찐득하면서 이제 막 이렇게 뭉쳐요. 그죠? 이렇게 뭉치시면 돼요. 근데 색깔이 너무 연하네요. 물풀, 이거 아이폰 물 넣어줄게요. 이거 팔이야. <laughs> 이제 한번 꺼내볼까요? 이거 겉에 것도 이제 다 떼져요. <laughs> 잘 안 떼지네. 떼지긴 그래도 떼지네요. 그거 다 빼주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잠시만요. 휴지 붙었어. 휴지로 이거 좀 잠시 닦은다고. 이게 아직은 완성 안 된 것 같은데요. 우와, 근데 왠지 부드러워요. 안 묻네요. 안 묻고 좋아요. 탄력이 있어요, 얘가. 그래서 좋은 것 같고요. 손에는 조금 묻어요, 아직은. 근데 여기에 제가 이거 만들어 봤거든요. 많이 만들어 봤는데 이거에 손에 묻잖아요. 지금은 이렇게 막 묻는데 이게 자꾸 만지다 보니까 안 묻더라고요. 그래도 만약에, 그런데요, 이게 신기한 점이요. 물기가 만약에 여기 묻잖아요. 그러면 물기도 다 떼져요. 네, 그럼 이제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미니케이크였고요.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